<laughs> 손도 살짝만.
자, 타세요.
그거 좋아? 맨드릴 좋아?
우와. 기린 어딨어, 기린. 기린 엄청 커. 기린 뭐예요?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근데
먹어봐. 어때?
사춘기.
가자. 코끼리 보러 가자, 우리 코끼리.
여기 어디 낙타 있었는데?
어머, 어머.
오, 시원하겠다.
하마 없어. 어. 자, 또 다른 거 보러 가자. 되게 편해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안전바 높이 잘했네.
앵무새 안녕 해줘, 안녕.